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문제풀이 시간. 어, 여러분들은 며칠의 시간이 지났겠지만 어, 나는 한 삼십 초밖에 안 지났어. 자, 아무튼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구십 페이지부터 답, 답을 쭈르륵 부르겠습니다. 일 다시 이 번이에요. 구십구, 사십팔. 이 다시 이 번이야. 만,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오. 아우, 침 나와. 삼 다시 이 번이야. 자, 이 엑스 앞으로 뽑아야 돼. y 빼기 사, y 더하기 삼. 이 번이야. a, b 뽑아야 되고 이 에이 플러스 일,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삼 번이죠. 에, 어, y 빼기 이, x 더하기 z. 사 번이에요. x 빼기 일, a 빼기 일. 사 다시 이 번입니다. A 더하기 b 빼기 일의 전체에 대한 제곱. 이 번은 x 더하기, 아, x 빼기 일, x 더하기 구. 삼 번은 x 빼기 y 더하기 z, x 빼기 y 빼기 z. 넘어갑니다. 오 다시 이 번에 y 빼기 일, x 빼기 일. 이 번 x 더하기 y, x 빼기 y 빼기 y 더하기 이. X 더하기 y, x 빼기 y 더하기 이. 육 다시 이 번입니다. X 더하기 y 빼기 이, x 빼기 y 빼기 이. 그 다음 이 번 일 더하기 x 빼기 y, 일 빼기 x 더하기 y. 순서 좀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계산력 집중 연습 구십삼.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씨. 자, 일 번입니다. 일 번부터 쭈르륵 갈게요. 일 번에 일 번이야. A 더하기 B, A 더하기 삼 비. 이 번 이 엑스 빼기 Y, 이 엑스 빼기 Y 더하기 삼. 삼 번입니다. X 빼야 되고요. X 빼기 이, X 더하기 오. 사 번은 공통인수 엑스와이 뽑으셔야 돼요. X 더하기 삼 와이의 완전제곱. 오 번 X 더하기 Y, X 더하기 사, X 빼기 사. 이 번에 일 번 A 더하기 B 빼기 일, A 더하기 B 빼기 사. 이 번 사 공통인수 뽑고 X 더하기 일, X 빼기 육. 삼 번에 X 더, X 빼기 사, X 빼기 팔. 사 번에 X 더하기 Y 더하기 사, X 더하기 Y 빼기 사. 오 번에 오 에이 더하기 이 비, 삼 에이 더하기 사 비. 삼 번 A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이, A 더하기 삼 비 빼기 이. 이 번 A 빼기 일, B 빼기 C. 삼 번입니다. X 빼기 이 와이, X 더하기 일. 사 번에 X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일. 사, 어, 오 번이죠. 오 번 X 더하기 Y 빼기 오, X 빼기 Y 더하기 오.
육 번에 a 더하기 삼, b 빼기 이. 칠 번 x 더하기 y 빼기 이, x 빼기 y 더하기 이. 팔 번에 x 더하기 y 더하기 c, 뭐 x라고 했냐? 다시 a 더하기 b 더하기 c, a 빼기 b 빼기 c. 다음 페이지. 개념 체크 일 번에 십사 번, 이 번에 백, 삼 번에 이, 사 번에 이십삼, 오 번에 사 번, 육 번에 오 번. 자, 구십오 페이지입니다. 일 번에 육, 이 번에 십삼, 삼 번에 마오, 사 번에 마, 육, 오 번에 뭐냐 이거 빈칸이냐? 자, 위에서부터 a 더하기 삼, 그 밑에 x 빼기 y 더하기 삼, x 빼기 더하기 사. 이 번에 a 빼기 b 빼기 삼 전체의 완전제곱. 육 번에 일 번 x 빼기 이, x 더하기 y 빼기 삼. 이 번은 a 빼기 이비 빼기 이, a 빼기 이비 더하기 삼. 문제 풀이합니다. 자, 여러분 일 다시 이, 이 다시 이, 삼 다시 이, 사 다시 이. 한 번 더 확인에 대한 문제는 넘어갈게요. 괜찮지? 계산력 집중 연습 넘어갈게요. 혹시나 풀지 않은 범위에 대해서 질문이 있다. 어, 쌤, 나 이거 궁금한데 쌤 안 풀어줘가지고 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거는 댓글을 다세요, 여러분. 댓글. 악플 말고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은 뭐 카톡이나 영상을 추후로 다시 제작을 해가지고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페이지, 구십오 페이지, 구십육 페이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페이지에 이 번 하나 풀고요. 이 번 풀고 삼 번, 사 번 중에 하나 풀고 오 번 풀겠습니다. 자, 이 번부터 할게요, 여러분. 구십사. 이 번이야. 십일 점 삼의 제곱 빼기 이에 십일 점 삼, 일 점 삼, 일 점 삼의 제곱. 딱 이거 보자마자 여러분 감이 오죠. 앞에 게 누군가의 제곱이고 뒤도 누군가의 제곱인데 이 앞 뒤잖아. 완전 제곱식 얼마? 십일 점 삼에 일 점 삼의 제곱인데 연결부호 마이너스. 어, 얼마? 십의 제곱이죠. 넘어갑니다. 자, 요겁니다. x가 요거고요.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이십사의 값을 구하래. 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대입은 안 됩니다. 어. 뭐 먼저 해야 돼? 인수분해 하셔야 되고요. 얘가 지금 생긴 꼬라지가 마음에 안 들잖아. 유리화 하셔야 됩니다. 유리화 하셔야 되고요. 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이거 유리화하게 되면 요렇게 되지. 합차 모양이잖아. 이십오의 오의 제곱 제곱하면 이거분의 아, 알 포뮬라 이거라는 얘기야. 계산합니다. 요거 인수분해하면 여러분 x 마이너스 육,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죠? 하고 이 정도는 금방 해야지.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답이 나오겠지? 하지만 나는 이렇게 안 풀 거지롱. 이렇게 푸는 건 할 수 있잖아. 이 문제를 내가 풀자고 한 이유 이것 때문이야. 자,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립니다. 이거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x가 오 빼기 이 루트 육 이렇게 나왔잖아, 그치? 자, 잘 들어. 오 넘겨. 그리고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오 넘기고 양변 제곱이야. 자, 빨리 말해야 돼. 말로 해야 돼. 이거지. 어, 보이지 않니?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얼마였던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었단 얘기야. 와우. 그치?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었다고. 그럼 답이 얼마니? 오졌죠. 오 번입니다. 자, 요것도 여러분 좀 필기, 이건 좀 필기 좀 하세요, 여러분. 필기 좀 하시고. 오 번 갑니다. 자, 오 번을 푸는 이유. 어, 내가 앞에서 웬만한 거는 다 스킵했지. 다 스킵, 스킵 다 넘어갔잖아. 자, 한 번쯤은 네 개짜리 하나 풀어봐야지, 그죠? 자, x제곱, 육 엑스와이, 구 와이 제곱, 이십오를 인수분해했더니 어떻게 어떻게 나왔대. 에이비 구하래. 인수분해 하자. 항 네 개야. 자, 여러분, 어, 오쌤이 나한테 배웠기 때문에, 어, 내가 설명하는 걸 여러분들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항이 네 개짜리야. 항 네 개, 항 네 개. 어떻게 풀어? 두 가지로 풀면 되지. 두 개씩 묶든지, 세 개 하나 묶든지. 그래, 이 묶는 기준이 뭐야? 기준. 두 개씩 묶는 경우는 공통, 공통 부분이 있나, 있으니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치환해서 문제 풀지. 세 개 하나이면은 왜, 언제, 언제, 이유가 뭐야? 완전? 완전 제곱식이 있을 땐 이렇게 하죠. 그쵸? 그래서 얘를 합차로 해결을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뭐야? 완전 제곱식이 있더라. 이거야. 그게 누구야? 요거죠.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요, x 빼기 삼 와이의 제곱이고 이십오는 오의 제곱 아니니? 야, 요 정도는 인수분해 빨리 나오셔야 돼요.
X 빼기 삼 아이의 합, X 빼기 삼 아이의 차. 그래서 얼마? X 삼 아이 오, X 삼 아이 오. 문제에서 원하는 A, B를 더하세요. 그 얼마냐? 아, 얘가, 얘가, 야, 씨, 누가, 음. 아무튼, 뭐, 그 A는 마삼이고, B가 오죠, 여러분? 음. 더해라. 정답은 이, 정답 사 번. 됐죠? 구십오, 구십육 페이지. 두 페이지 남았습니다, 여러분. 구십오 페이지구나. 일 번이, 이, 일 번이에요. N이야. 요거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뭐 어떻게 나오는데, N 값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값이야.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합니다. 해볼게요, 여러분. 합, 곱, 요거잖아. 더해서 칠 나와야 돼. 더해서 칠 나와야 돼. 그리고 어, 문제에서 A, B가 자연수라고, A, B 자연수야. 자연수란 얘기는 뭔지 알지? 더해서 칠, 뭐이니? 또, 또, 아무도 대답 안 하는 거 아니야? 뭐 여러분 이런 것도 있죠. 근데 지금 여러분은 어, 이런 건 의미가 없죠. 그지? 의미 없지. 더면 요거죠. 그럼 곱해봐. N은 곱해야 되는 거니까 이때의 N은 얼마? 이때의 N은, 이때의 N은 요거잖아. 문제에서 작은 거 정답 육. 됐냐? 넘어갑니다. 자, 삼 번과 사 번 있어요. 뭐 할까? 똑같아. 숫자만 달라. 저번에 가운데가 x의 계수가 미지수인 거 했으니까 사 번 합시다. 상수항이 미지수인 거. 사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플러스 k가 x 빼기 이를 인수로 갖는다. 일단 얘기했잖아. 인수정리라고 하는 고등학교 과정이에요. 자, x 빼기 이로 인수를 갖는다. 와우, 한 개 더 있다. 요 얘기야. 자, 계수를 맞추겠습니다. 사 엑스 제곱이 나오려면 이렇게 돼야 돼요. 얼마란 얘기야? 사 엑스. 그잖아. 그 다음에 상수가 안 나왔네? 음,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마이너스 오 엑스야. 오! 야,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잖아. 그지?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얼만지는 모르겠지만 계산해서 얘가 나와야 돼. 아, 뭔 얘기인지 아냐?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나와야 돼. 그럼 여기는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지 않아? 그래 계산해서 나오지 않아? 그럼 얼마나 얘기야 여기는? 이거라는 얘기지. K 구하는 거니? 됐어? 끝난 거야. 그럼 K가 얼마나 얘기야? 너와 너의 곱이니까 마육 이렇게 구하면 되지. 아니면 여러분 이걸 이렇게 그냥 구하세요. 만약에 나는 진짜 나는 선생님 저는 뭔 말인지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일단 이건 알잖아. 이게 알잖아. 곱해서 나와야 되는 거야. 요건 알잖아. 이거니까. 얘 모르지? 그럼 뭐, 뭐 A라고 해. A라고 해. 전개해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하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그래서 네가 마이너스 오 엑스 나오면 되고 너는 K 나오면 되겠지. 이렇게 풀어도 돼요. 이렇게 풀어도 괜찮고 이렇게 풀어도 괜찮습니다. 자, 구십육 페이지는 오 번에 항이 여섯 개짜리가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오 번은 안 풀고, 자, 육 번에 일 번, 이 번, 육 번을 풉시다. 육 번 두 개 풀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알아주셔야 되는 거는 어, 요거는 시험에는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옵니다. 어, 대신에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은 무조건 해야 돼. 필수야. 그러니까 지금 해놓는 게 좋아. 알겠지? x제곱 xy 오엑스 이와이의 육이야. 자, 문제 인수분해 하래. 항 몇 개야? 많죠? 네 개 이상, 다섯 개 이상이지? 그리고 어? x는 이 차고 y는 일 차야. 배웠잖아. 어떻게 하자? 항 다섯 개 이상. 항 겁내 많아. 첫 번째, 음, 차수 같다. 두 번째, 차수 다르다. 같은 경우 어떻게 했어? 같은 경우 어떻게 했다? 아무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이렇게 배웠지, 그치? 음. 다른, 그럼 차수가 다를 경우에는 낮은 차수에 대해서. 이거죠. 낮은 차수에 대해서 내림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x는 이 차, y는 일 차야. 그래서 달라. 그래서 낮은 차수의 y를 가지고 정리하겠습니다.
y가 일 차인 거, y가 빵 차인 거. y 일 차인 거 누구냐면요, 여기입니다. 여기 두 개예요. 그래서 x 빼기 이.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여기 이해 못하면요, 그냥 넘어가세요, 그냥. 지금 해두면 편한 거지 필수는 아니거든. 알겠지, 얘들아? 그 다음에 y 없는 거. 누가 y가 없냐면은 너, 너, 너. 요거죠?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무슨 인수분해 한 거야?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에 공통인 게 누구냐면 x 빼기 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 나머지는 y 이렇게 해주면 되죠. 왜냐면은 얘를 전개하면 요거 나오고 얘를 이렇게 분배해주면 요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 전체를 하나의 항, 하나의 항으로 본 거지. 그래서 공통인수를 빼주는 거야. 그래서 답은 얼마? x 빼기 이, x 더하기 y 빼기 요렇게 될 거란 얘기지. 좀 어렵죠? 좀 어렵지, 그치? 중요한 건 뭐야? 요거. 자, 마지막 이 번입니다. 요거는 푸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왜 두 가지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쌤한테 배운 내용이죠. 보면은 A랑 B가 문자로 있는데 A도 이 차, B도 이 차야. 어떻게 하자? 아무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자. 그래서 A가 제곱인 거, A가 일 차인 거, A가 없는 거. 그래서 인수분해 하면요, A제곱. 요거 인수분해 하게 되면, 그럼 요거 이로 묶으면 되겠다. 그럼 이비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A제곱. 자, 요거 인수분해 하면 이비, 삼, B, 일. 마이너스 B 나오려면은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 이 자체가 A 곱하기 A. 여기는 이비 빼기 삼과 이를 얘한테 줘가지고 이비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지 않냐? 그러면은 플러스니까 얘가 양양일 수도 있고 음음일 수도 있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비 빼기 이, 그게 나오잖아. 계산했을 때. 그치? 그래서 A에 빼기 이비 더하기 삼, 요거 A 빼기 이비 더하기 이, 이렇게 해서 정하면 되겠지. 이게 첫 번째 방법이야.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책에서 소개한 방법이죠. 뭐냐면은 이 자체만으로 바로 인수분해 가는 거지. 바로 쓸게요, 그냥 여러분. 자, 그러면은 얘가 얘가 A 빼기 이비의 제곱이고 <clears throat> 얘가 A 빼기 이비 빼기 육이니까 얘를 치환해가지고 문제를 풀고 있죠. 책에서는. 그치? A로 치환하게 되면 A제곱 A 빼기 육이니까 A 빼기 더하기 삼, A 빼기 이. 그래서 원래대로 들어오시면 돼요. A 빼기 이비 더하기 삼, A 빼기 이비 빼기 이. 이렇게. 그런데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데 지금 당장은 내가 편해요. 그리고 중학교 수준에서도 만약에 시험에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수준으로밖에 안 줄 겁니다. 근데 왜, 아, 쌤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너무 고생스러운데요. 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 방법을 왜 굳이 알려줬냐면은 첫 번째, 일단 시험에 한 다섯 개 이상이 잘 안 나와. 아이러니컬하지 않냐? 안 나오는데 굳이 왜 알려줘? 이 방법 알아봤자 고등학교 올라가서 쓸 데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 알려준 거야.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 제대로 배울 거라면 이거를 미리 하면서 익숙한 게 낫지 않냐 이거지. 두 번째, 어, 방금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쉽게 안 나옵니다. 쉽게 안 나와요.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렵게 나옵니다. 그러려면 제대로 된 방법을 지금부터 배워가지고 연습하고 공부하는 게 훨씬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더 이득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항 다섯 개짜리 좀 어렵지만 어, 한번 해보시고 음, 안 된다 넘어가세요. 넘어가고 쌤들의 도움을 받는 게 좋겠다. 혹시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빠진 부분이 있고 만약 여러분들이 좀 질문이 있다고 하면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면은 그거를 따로 추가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카톡으로 해가지고 꼭 그 문제를 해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도 안 나온다. 내 집에 갈 거야. 열두 시야. 미쳤어. 밤 열두 시야. 안녕!